이천오 년 스탠포드 대학 졸업식의 뜨거운 태양 아래 스티브 잡스는 결코 잊을 수 없는 한마디를 건넸다. 저는 양아들입니다. 이 짧은 고백은 전 세계를 술렁이게 했고 그 순간부터 그의 전설은 빛나는 아이콘의 명암을 함께 드러내기 시작했다. 태어나자마자 생모와 생부에게 버려진 채 수많은 사랑으로 키워진 그는 세상이 감히 이해할 수 없는 깊은 상처를 안고 자랐다. 하지만 누구보다도 화려한 성공 뒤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고통이 숨어 있었다. 그리고 그 고통을 달래려 스스로 선택했던 최악의 스트레스 해소법은 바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스티브 잡스가 어린 시절 보낸 집은 캘리포니아 팔로알토의 평범한 주택가에 자리했지만 내부는 언제나 기계 부속과 전자부품으로 가득했다. 양아버지 폴 잡스는 아들이 만들어내는 사고들에 지칠 대로 지친 나머지 밖에서 문제를 일으키지 말고 여기서 다 풀어라 며 낡은 공구 상자를 내밀고 차고 문을 잠가버렸다. 미켈란젤로의 조각가가 날을 세운 대리석 앞에 선 것처럼 어린 스티브는 자신에게 주어진 고장난 라디오와 부서진 전구 속에서 세상의 구조를 새롭게 읽어내기 시작했다. 부서진 라디오 속에는 파동이 숨쉬고 있었고 전구의 필라멘트는 미세한 전기의 흐름을 시각화해 주었다. 그는 스스로를 다스리는 대신 차고라는 작은 우주 안에서 전자회로의 숨결을 느끼며 위안을 찾았다. 그러나 그의 위대한 여정은 순탄치만은 않았다. 여섯 살 무렵 친구들과 어울려 놀다가 화학물질을 구해 몰래 혼합한 폭죽을 학교 운동장에 숨겨두었다가 대형사고를 낼 뻔했다. 화들짝 놀란 선생님과 부모님이 학교로 달려왔고 스티브는 차가운 교실 복도 한구석에 몇 시간이고 혼자 남겨졌다. 그날 밤 양아버지는 그를 차고로 불러내더니 갖가지 쇠못과 배터리로 가득한 상자를 내밀며 한 대라도 더 부숴봐라 고 했다. 스티브는 버리고 싶었던 분노를 대신 분출하며 기계를 박살냈지만 박살난 기판 속에서 오히려 새로운 호기심이 움트고 있었다. 부서진 칩 한 장, 끊어진 선 하나하나는 그에게 다음에는 어떻게 다시 연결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졌다. 그때부터 그는 스스로를 파괴하지 않고 대상을 파괴하며 세상을 이해하는 법을 배웠다. 열두 살이 되던 해 그는 평소처럼 라디오 믹서를 분해하다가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 주파수 측정에 필요한 중요한 콘덴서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던 것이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어린 소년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전화번호부를 찾아 글로벌 대기업 에이치피의 창업자 빌 휴렛에게 전화를 거는 것뿐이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티브 잡스라고 합니다. 주파수 측정기를 만들고 싶은데 혹시 남는 부품이 있을까요? 전화를 받은 빌 휴렛은 어린 목소리 너머로 느껴지는 진정성을 알아채고는 곧장 잉여 부품 상자를 보내주었다.
여름방학 동안 스티브는 에이치피 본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미세 전류를 다루는 법을 배웠고, 이 경험은 곧 그의 업적의 결정적 밑거름이 되었다. 고등학교와 대학 시절, 그는 양부모가 흘린 땀과 눈물을 돈으로 환산하며 늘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었다. 대학 등록금을 모으기 위해 친구 기숙사를 전전하던 그는 식사를 얻기 위해 매주 십일 킬로미터를 걸어 사원에서 무료 식권을 받아야 했고, 빈병을 주워 모아 얻은 몇 센트로 생활비를 충당했다. 정작 자신이 스스로 선택한 공부와 연구에 몰입하는 동안에도 그 마음 한편에는 늘 양부모의 희생이 과연 나에게 합당한가 라는 의문이 맴돌았다. 결국 그는 내가 여기 있을 가치가 없다 며 대학을 중퇴하기로 결심하고 세상이 정해준 궤도를 거부하고자 했다. 하지만 인생의 귀인이란 뜻밖의 순간에 찾아오기 마련이다. 차고에서 전자기기를 만지작거리던 어느 날, 우연히 이웃의 집 차고 불빛에 이끌려 눈길을 돌린 그는 한 남자와 마주쳤다. 그 남자는 빌 워즈니악, 당시 에이치피에서 일하던 천재 엔지니어로 자신만의 소형 컴퓨터를 손수 설계하던 사람이었다. 스티브는 호기심에 말을 걸었고 둘은 곧 친구가 되었다. 서로 다른 재능이 맞닿아 번뜩이는 불꽃이 일어났다. 워즈니악이 설계한 소형 컴퓨터 프로토타입을 보고 반한 스티브는 자신만의 영업 수완을 발휘해 아타리 본사를 찾아갔다. 우리 둘이 만든 이 기계를 팔아주십시오. 그들의 팀워크는 사 일간의 격렬한 밤샘 작업 끝에 퐁이라는 이름의 비디오 게임으로 결실을 맺었고, 곧 아타리는 스티브를 고용하기에 이른다. 성공의 단맛은 짜릿했지만 스티브는 어두운 그림자도 함께 길렀다. 그는 자신이 만든 작은 성공에 취해 사람을 믿지 못하는 성격으로 변해갔다. 아타리에서 받은 오 점 영영영 달러의 보수를 워즈니악에게 삼백오십 달러만 건네며 기만을 저질렀을 때도 그는 그 행위가 파문을 일으킬 줄은 미처 몰랐다. 하지만 워즈니악은 스티브의 진면목을 이해했고 둘의 우정은 위기를 딛고 더욱 굳건해졌다. 또한 스티브는 자신이 받은 돈을 온전히 다시 사업에 재투자하며 돈이 단순히 수단일 뿐이라는 신념을 다졌다. 천구백칠십육 년 두 사람은 애플 컴퓨터 회사를 설립했다. 그러나 첫 제품인 애플 아이는 케이스도 모니터도 없이 기판만 달랑 나오는 초라한 모습이었다. 더욱이 당시 가격이 약 구백 달러에 달해 빅맥 하나가 영 점 팔 달러에 불과하던 시대에 터무니없이 비쌌다. 그럼에도 수작업으로 이백여 대를 제작해 선보인 이 제품은 훗날 골동품처럼 가치를 인정받아 수십억 원에 거래되었고, 이는 스티브에게 혁신은 때론 세상에 없던 것을 만드는 용기라는 교훈을 남겼다. 애플 아이의 실패를 극복한 애플 이는 마침내 시장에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다. 모니터와 키보드를 기본 제공하고 가정용 컴퓨터 붐을 타면서 애플은 창업 오 년 만에 자산 삼 점 영영영억 원을 돌파했다. 스티브 잡스는 이십 대 중반에 엄청난 부와 명성을 차지했고 그의 세계관은 더욱 넓어졌다. 하지만 이 시기 그의 내면에는 불안이라는 그림자가 깊게 드리워져 있었다. 더 높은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감, 경쟁 아이비엠 위 등장, 그리고 공동 창업자 워즈니악의 교통사고와 기억상실증까지. 결국 그는 극단적인 리더십을 발휘하기 시작했다. 주 구십 시간 근무를 강요하고 실수 한 번만 해도 즉시 해고하는 악명을 떨쳤다. 직원들은 스티브와 엘리베이터를 함께 타는 것을 가장 두려워했다. 어느 날 한 직원이 나는 그래픽 개발을 맡고 있습니다. 라고 머뭇거리자 그는 그럼 회사에 꼭 필요한 일은 아니겠구나 라며 그 자리에서 그를 해고했다. 눈에 보이는 성과만을 중시하며 인간적인 유대를 저버린 스티브의 경영 방식은 애플 내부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워즈니악이 휴가 끝에 복귀했을 때 애플은 그의 기억 속 회사가 아니었다. 직원들은 말없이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고 부서 간에는 원수처럼 싸움이 벌어졌다. 워즈니악은 곧 사표를 냈고 스티브는 점점 외로워졌다. 실적은 좀처럼 회복되지 않았고 투자자들의 불만은 거세졌다. 마침내 천구백팔십오 년 이사회는 스티브를 해고했고 그는 자신이 세운 회사에서 쫓겨나는 치욕을 맛보았다. 그러나 스티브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그는 애플 주식을 모두 처분하고 넥스트, 넥스트를 설립해 더욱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갔다. 하지만 넥스트의 컴퓨터는 비싸고 무거웠으며 시장의 외면을 받았다. 자금은 바닥났고 주주들은 그를 비난했다. 그 와중에도 스티브는 픽사를 인수해 씨지 애니메이션 분야에 뛰어들었는데 이 결정이 기적을 불러왔다. 오 분짜리 단편 틴토이, 틴토이가 아카데미상을 수상했고 이어 제작된 장편 토이스토리는 전 세계를 열광시켰다. 픽사는 디즈니에 매각되어 스티브는 디즈니 최대 개인 주주가 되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애플은 재정난에 허덕이며 시장 점유율 오 퍼센트 이하로 추락했고 빌 게이츠의 마이크로소프트가 피씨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애플을 썩은 사과라고 비웃었다. 하지만 애플 이사회는 다시 한번 스티브에게 손을 내밀었다. 돌아와 달라. 스티브는 넥스트와 애플을 합병시키고 단 일 달러 연봉을 받으며 씨이오로 복귀했다. 이번에는 감정적 해고 대신 구조조정을 선택해 삼 점 영영영 명을 감원하는 대신 회사를 빠르게 정상 궤도에 올려놓았다.
복귀 직후 출시된 아이맥, 이맥은 세 단계로 인터넷 연결이라는 혁신적 편리함을 앞세워 시장을 휩쓸었다. 반투명한 곡선형 디자인은 마치 미래에서 온 우주선 같았고 미국 전역에 아이맥 붐을 일으켰다. 이천칠 년 아이폰, 아이폰, 이천십 년 아이패드, 아이패드까지 연이은 히트작을 내놓으며 애플은 전세계 문화를 주도하는 기업으로 거듭났다. 그러나 빛이 강해질수록 그림자도 짙어지듯 스티브의 건강은 급격히 무너졌다. 이천사 년 췌장암 진단을 받았지만 그는 당시 대체의학에 의존하며 수술을 미루다 병세를 악화시켰다. 결국 이천오 년 스탠포드 졸업식에서는 삶은 언젠가 끝난다 라며 죽음의 문턱에서 깨달은 진실을 후배들에게 전했다. 수술 후에도 채식을 고집하다가 영양실조로 간 이식까지 받았고 급기야 이천십일 년 팔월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나면서 마지막 힘을 다해 나는 최고의 아니다. 가장 불완전한 인간이었다. 고 고백했다. 불과 한 달 후 그는 눈을 감았다. 그의 죽음 이후에도 사람들은 스티브의 업적과 인간적 고뇌를 이야기했다. 백만 명이 넘는 애플 팬들이 전 세계 매장 앞에 꽃과 사과를 바쳤고 미국 의회는 그날을 스티브 잡스의 날로 지정했다. 스티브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 Stay hungry, stay foolish 는 오히려 그가 살아생전 보여준 집착과 독선, 그리고 끝없는 도전 정신이 뒤섞인 아이러니로 남아 전 세계에 울림을 주고 있다. 이처럼 스티브 잡스의 삶은 천재가 감당하기엔 지나치게 거센 파도였고 그가 내면의 상처를 달래기 위해 선택했던 최악의 스트레스 해소법, 차고에 틀어박혀 밤낮없이 기계를 부수고 재조립하며 자신을 잊으려 했던 그 방법은 결국 그를 더욱 깊은 고독과 집착으로 이끌었다. 아이콘의 비극은 그가 세상을 바꾸는 혁신을 이룰 때마다 스스로를 갉아먹는 고립과 분노 위에 세워졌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다. 스티브 잡스가 끝내 고백하지 못한 최악의 스트레스 해소법이자 그를 천재로 만들고 동시에 파멸로 이끈 방법은 바로 차고라는 감옥 안에 자신을 가둔 채 기계와 싸우는 것이었다. 그 감옥 속에서 그는 세상의 구조를 이해하고자 했고 마침내 세상을 바꿀 혁신을 만들어냈다. 그러나 감옥 밖으로 나왔을 때 그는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잃고 말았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은 어떤 방식으로 고통을 견디고 있는가? 그리고 답한다. 진정한 해방은 스스로를 파괴하는 대신 서로를 이해할 때 비로소 찾아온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